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능력의 기도 시간. 오늘 여러분이 기대하시고 기다리시던 귀한 분이 오셨습니다. 예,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목사님 바쁘신데 이렇게 능력의 기도 시간에는 틀림없이 <laughs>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많은 분들이 우리 목사님을 찾습니다. 아십니까? <laughs>
<laughs> 그러게요.
네,
뭐, 네, 어떤 분들은 소개를 받았어요.
네, 네, 네.
방송을 봤어요. 뭐,
어, 오살리 기도원에는 아주 뭐 고정 이제 강사로 어, 금요철야에 자주 가시는데 그곳에서도 많이 찾아오시죠?
예.
음.
예, 많이 찾아오시고 또 인터넷 보고도 오시고 또 이렇게 은혜를 받았던 분들, 예.
네, 네, 네.
제가 깜짝 놀랄 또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떤 소리?
예, 어떤 분이 이제 사위분이 큰 문제에 봉착을 해요.
네, 네, 음, 네,
문제를 저는 아직 몰라요. 그런데 예, 저한테 기도를 받고 쭉 서서 줄을 받, 서서 기도를 받았는데 이분이 인생이 바뀌었다.
네. 아멘.
예, 그러더라고요.
네, 음,
예, 그러면서 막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그런 뭐 경우도 있었고 의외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오시고, 음, 그런 것을 보면서 저는 좀 감사하지요.
네, 그래요. 네, 네.
<laughs>
외부 집회에 나가시더라도 우리 목사님은 안양 생명나무교회 담임하시면서 목요 집회는 늘 그 자리를 지키신다고 들어서 예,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목요 집회 참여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질병의 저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대몰림한 저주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아, 그 가게 흐르는 저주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만, 네.
그렇죠. 그 이제 부모가, 부모가 이런 게 아팠는데 그 고질병 이런 것들을 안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한두 번 기도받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정말 뿌리를 뽑아라.
네.
전 이렇게 권면을 하고, 어, 이렇든 저렇든 예수 외에는 없다.
아멘.
네.
네. 오늘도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병마 질고는 떠나가게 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멘.
네, 워낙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셔서 어, 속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분 사연입니다. 삼 번에 사시는 쉰아홉 살 되신 최종숙 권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저는 밥을 못 먹습니다. 아, 온갖 검사를 다 해봤는데 위가 움직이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위신경이 마비되었다고 합니다. 밥 한 숟갈이라도 먹으면 하루 다 가도록 그대로 있습니다. 양방 한방 의학으로 해볼 것은 다 해봤지만 전혀 치료가 되질 않습니다. 손명숙 목사님께 기도 한번 받고 싶어서 사연 올립니다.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야, 이런 질병도 있네요.
목사님, 저도 그랬어요.
예, 그래요? 예.
저도 그런 병에서 엄청 고생했어요.
어, 소화가 전혀 안 되고 그냥, 와,
전혀 안 됩니다. 저는 위, 식도까지 다 굳어버렸어요.
네,
어, 저는 이분에게 권면해주고 싶어요.
네,
아무리 사진 찍어도 안 나와요.
아,
예, 한방도 양방도 되지 않습니다.
응, 네,
제가 언젠가도 한번 이 방송을 보고 오셨던 분이 독산동 계신 분이 삼십오 킬로그램가 왔어요.
네, 네,
예, 전혀 못 먹고 걸어오지 못했던 분이 갈 때 걸어갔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분이 한 열흘 만에 이 킬로그램가 쪘다고 그러더라고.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오, 할렐루야.
예, 저는 결론을 이렇게 내려요. 이 문제는
네, 네,
사진으로도 안 나오고 침 맞고 별짓 다 하나 봐요.
네,
저도 다 해봤어요. 제 몸에도 금침도 들어있고 별짓 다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하나님만이 풀어주십니다.
네, 그래요. 네, 아멘.
예, 보이지 않는 위신경이라든가 이런 신경이 마비가 와서 이래.
네.
위무력증이라고 말합니다. 예, 이런 분들 많거든요.
아,
예, 소화가 안 돼요.
목사님도 그런 질병에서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아휴, 네, 그 젊은 때도 그렇게 소화가 안 되고 그대로 있었어요.
아, 그럼요. 예, 스물여덟 살에. 아, 그럼요. 그래서 그게 회복이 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결국에는 음, 어떤 집회에서 하나님이 만지셨어요.
네, 네, 네. 아, 아멘.
진찰권 여섯 개 가지고 유명한 병원 다 찾아다녔고 돈만 쏟아부었지 안 돼요.
음, 네,
예.
그래요. 아, 결국,
그래서 나중에는 참 우리가 무지하다.
네,
내가 나중에 돌아보니까 그래요.
음,
하나님께는 아까웠지만 그 병원비를 그렇게 갖다 쏟아붓는데 그건 아까운 줄 모르고 살려고 하는 의지 때문에 그렇게 쫓아다녔는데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만지시니까 한 번에 치료가 돼버렸어요.
네, 네, 네. 아멘.
네.
네. 우리 삼 번에 계신 최종수 권사님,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시간입니다.
아멘.
네, 뭐 비슷한 증세가 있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지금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네, 능력의 기도자 손명숙 목사님, 이 상처받은 치유자라고 했는데 목사님 먼저 그런 질병이 치유받았으니 오늘 뭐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겠네요.
네.
네, 아멘.
이런 경험이 많습니다. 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고 우리를 만드신 주님, 고도의 의학도 발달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가 그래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주님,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고 말씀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 이제 의학적으로 도무지 아버지 나오지 않는 이 질병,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경우로 아무리 애를 써봐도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귀한 가정을 축복하시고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질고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예수로 명하노니 이 모든 굳어진 신경세포들이 정상으로 정상으로 활동할지어다.
아멘.
부활할지어다.
아멘.
부활할지어다.
아멘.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위산을 자 정상으로 정상으로 내보내서 모든 음식을 다 잘 소화할지어다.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굳어진 부분들 주님의 피 묻은 손, 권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하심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이런 어, 질병 참 저는 또 기도 예, 진행하면서 처음 들었던 그런 어, 실제적으로요.
아니, 너무 많아요, 목사님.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 제가 뭐 응급실 가서 육 개월을 먹지 못하고 살았던 분도 그 넘어가질 않는 거예요.
아, 네. 음. 예.
동수원병원 응급실에 가서.
네.
근데 그분이 그 자리에서 물 갖고 오라니까 물 넘어가고, 한 번 기도받고 두 번 기도받고 세 번째 그 외에 우리 그런 편의점 가면 어, 참치죽 이런 거 있잖아요.
어유, 아멘. 음. 음.
그 사오라는데 그 자리에서 다 잡수셨어요.
네. 어, 그렇군요. 네, 여러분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 시간에는 전화로 직접 기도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네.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능력의 기도 시간인데요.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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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남양, 남양주에 사는 모 집사님이에요.
아, 오 집사님.
예.
네, 오 집사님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으신지 오늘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에게 인사를 나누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뭐, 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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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목소리가 많이 안 좋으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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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네. 어디 편찮으세요?
예, 저기, 검사했더니 파킨슨 증후군이라 그래갖고, 약을 한 몇 개월 먹었는데, 인, 이제는 저기 아니라고, 증후군이 아니라고 그래, 그리고 병명을 모르겠대요.
네네. 네. 아하. 예.
머리가 이렇게 머릿속에 샘줄이 많이 당기고요. 그 힘줄이 머릿속에 샘줄이 당기니까 걸음을 잘 못 못 걷고 이렇게 다리가 앉아 있으면 다리가 달달달달 떨어요.
아하.
예.
그러면 그 파킨슨 병 약을 먹었나요?
예, 그, 그 약을 한 몇 개월 먹었죠. 한 칠 개월 먹었어요.
아하.
예, 근데 아니라 그랬어요.
다른 병원에서요?
예, 다른 병원에서 아니라 그래서, 아, 아니라 그래갖고, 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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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는데 힘줄 당기는 게 이게 생겨갖고 이게 안 없어지고 이렇게 힘들게 해요.
아. 음. 아, 파, 파킨슨 증후군이라고 처음에 병명 받을 때는 머리가 당기고 막 그러진 않았죠?
네. 그런 건 안 했어요. 다리만 저려서 갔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아마도 약에 의해서 신경에 어떤 문제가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파킨슨 병은 대체적으로 뇌신경을 약을 쓰거든요.
네.
네.
자, 집사님.
네.
자, 우리 주님이 만지셔야 돼요.
네.
아멘.
자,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기도 한번 받자고요.
네. 예, 감사해요.
예, 자, 낙심하지 마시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고
예. 예.
우리 주님은 사람 생각으로 못할 것도 주님은 하셔요.
아멘.
예, 그런 믿음 한번 갖자고요.
아멘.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 아멘.
네, 자, 그 머리를 한번 손을 잡으세요.
머리, 머리, 머리.
네.
예,
사랑의 하나님, 주여 귀한 딸을 축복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의사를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기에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잘못된 아버지 하나님의 오진으로 말미암아 독한 약을 먹었고 그 약으로 인해서 아버지 본인 의지와는 관계없이 뭐 뇌신경에 문제가 온 것 같습니다.
아멘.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이 시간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당기고 아버지 걸음을 못 걷게 하고 아버지 뇌 속을 이렇게 혼란하게 하는 모든 것들 주여 아버지 정상으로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해독이 될지어다.
아멘.
해독이 될지어다. 주여 성전 출입을 아버지 하나님 자유롭게 하게 도와주시고 육체의 고통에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주께서 놓아주시옵소서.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기를 원합니다.
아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해요.
집사님.
예.
담대함으로 믿으세요.
네, 감사해요.
네, 뭐 그리고 그 머리를 잡고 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네.
예, 감사해요.
네, 그래요.
아멘. 네.
네.
좋은 결과가 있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아, 이런 경우도 있군요. 오진으로 인한 그 약물 또 중독이 잘못된 지금 상황인 것 같은데, 결국 목사님의 말씀대로, 어, 우리를 지으신 분 하나님께서 오늘 기도를 통해서, 예, 고쳐주시기를 우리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참 안타깝네요.
네.
예, 이번에는 이제, 예, 기도 사연으로 신청하신 분입니다. 우리 청주에 계신 송태영, 예, 성도님이십니다. 어, 오십오 세 되셨는데, 목사님, 저는 목 디스크로 팔까지 아프고 저리면서 허리 디스크도 심해서 다리까지 저리고 하루하루가 고통스럽습니다. 사무실로 가서 일하는 게 무섭습니다. 목사님 도와주세요. 기도받기를 원합니다. 네, 이 목 디스크로 팔, 허리, 다리까지 온몸이 다 이렇게 저리고 쑤시고 고통스럽네요. 예.
사무실에 앉아 계신 분들이 이제 컴퓨터 요즘 때문에 이렇게 많이 숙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목으로부터 이런 디스크들이 중, 중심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 뼈들이 거의 그렇게 많이 아파요. 그렇게 안 돼. 저 목 디스크도 뭐 보니까 뭐 팔까지 다 저리다고 그래요.
네.
근데 목 부분은, 허리 부분은 수술이 되는데 목 부분은 그렇게 수술이 어렵다고 하네요.
아, 그렇죠.
뇌랑 연결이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음.
참, 참 어렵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물론 우리가 모든 병은 다 어려워요.
네.
어려운데 음, 주님을 좀 의지하면서, 근데 어떤 부분을 보면 주님이 하실 일들이 있고 또 우리가 미련을 떨다가 거꾸로 고통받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맹장이 어, 있는데 믿습니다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터져버린 거예요.
또 하나님의, 예, 치료의 방법은 또 사람을 통해서도 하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 우리가 분별하는 거, 이 사이에서 어, 분별력 갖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그 터져가지고 복막이 돼버린 분을 봤어요.
아,
온몸이 다 염증이 생겨버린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사이에서 갈등하는 게 우리들인데, 어, 지혜와 분별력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거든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말씀 안에서 지혜를 얻고, 예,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늘 예배하면서 그, 그런 모든 그 판단도 또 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치료도 받고 기도도 받고, 어, 그래서 오늘 능력의 기도가 이렇게 여러분의 삶을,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은사를 가지고 막 헌장담을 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네. 음. 네.
이런 분들도 가끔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네, 그럼요.
어, 너무 치우치면 안 되죠. 네.
말씀이 중요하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맡길 수 있는 부분과 사람이 할 일과 하나님이 할 일들이 또 분명히 분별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신앙생활은 그래서 늘 건강하게 해야지. 예, 우리가 치료에 기도를 하지만 모든 일을 이 기도로만 이렇게 다 맡긴다는 것, 어, 물론 기도하면서 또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은 다 해야 되죠.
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네. 자, 기도할까요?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아버지여, 아버지 목서부터 아버지 허리 모든 중심의 뼈가 다 짓눌려서 이렇게 고통을 받는데 아버지 팔, 다리 다 저리다고 합니다.
주여. 오, 주여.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심에 아버지 뼈들이 맞춰졌다고 예수께서 삼십칠 장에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어긋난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아멘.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이 말씀되어서 귀한 자녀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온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까지 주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짓눌려 있는 모든 뼈들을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그래서 이 모든 육체의 고통에 놓임받을지어다.
아멘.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에도 아버지 유대강야의 사도들의 역사가 아버지 이제 이 시대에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자유케 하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예, 아멘.
아멘.
네. 아, 오늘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네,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워낙 사연이 많아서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산의 이미라 집사님이십니다. 예, 방송을 통해서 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도 병명이 안 나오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 밖은 추워서 못 나가고 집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어요. 신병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손명숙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제가 이분하고 통화를 한번 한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네.
네, 그런데요.
네.
어, 자꾸 사람들이 신병이라고 한다.
음.
아, 뭐 교회 신병, 신병, 그렇죠.
새로운 병이다 이 말이죠. 아, 영적인 병. 아, 예.
그래서 밖을 못 나간대요.
네.
추워서.
네.
그래서 겨우 저 제법 따뜻한 날씨에도 밖을 못 나가 지금 교회를 못 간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뭐랬냐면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는다.
네. 음. 아멘.
예, 교회를 나가라.
음. 네.
가고 말씀을 듣고 어, 또 목사님에게도 기도를 받아라.
네. 그렇죠.
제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오고 싶은데 멀다고 얘기를 하다 그게 아니다.
네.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은 교회를 먼저 나가라.
그 예배가 회복돼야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신병이라고 말한다면, 그래서 뭐 신내림을 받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답니다.
네. <laughs> 이런.
예. 그렇다면 영적인 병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경우에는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음.
네. 음. 네.
악한 영에 의해서 눌림이거든요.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버리면 깨끗해져요.
그 가볍게 털어버릴 수 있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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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고통스럽게 하나 봐요.
아.
예. 그래서 뭐 먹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춥고 살이 이렇게 쏜대요, 추워서.
음. 네. 네. 아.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을 제가 봤는데 저는 그런 권면밖에 해줄 수가 없었고 이분의 어, 신앙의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네. 아멘.
그렇죠? 예.
네.
우리는 하나님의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오늘 이 시간에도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던 모든 분들이 나의 바른 신앙을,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기 위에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맞죠?
네.
예.
음. 그 신병이라고 해서 어, 그것을 자꾸 인정하려고 들면 그 가운데 또 악한 것이 틈을 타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아예 예, 듣지도 말고 인정도 하지 말고 무시해버리고 어, 우선은 지금 목사님 말씀대로 예배가 속히 회복되어야 할 줄 믿어요.
바른 신앙 고백해야죠.
예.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귀한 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갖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찾아오셨지만 주님의 응답은, 주님의 말씀은 내가 누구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인정하게 도와주시고 바른 신앙 고백을 하게 도와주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찬양과 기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 치리에 순종하며 교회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관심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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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둠의 세력에 빠져나와서 이제는 빛 대신 주님 안으로 들어가 교회 생활을 건강하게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의 권세가 귀한 딸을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 어둠을 덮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주님 되심을 인정하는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딸을 짓누르고 있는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신내림을 받아, 받아야 된다고 하는 더러운 귀신은 내가 예수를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놓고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느니라. 예수를 명하노니 너는 완전히 귀한 딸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 참 이런 분들이 사실은 어, 가끔 보면 이제 <laughs> 무당이라든가 뭐 절에 갔다든가 이런 분들이 돌아와서 회개하면서 자신의 간증을 하는 거 들어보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신내림을 받았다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종종.
또 우리가 믿노라 해도요, 성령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요.
예. 예. 네. 네.
근데 우리가 말씀에 세워지지 못하고 믿음에 세워지지 못하고 양심 역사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음성인지 마귀 음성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 참 많이 만나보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마귀 역사는 어떻게 알아, 아느냐 하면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회복시키고 새롭게 합니다.
음. 음. 아멘.
밝고 평강 주시고 감사하게 합니다.
아멘.
근데 악령의 역사는요, 듣는 것 같은데 자꾸 무엇인가에 걸리기 시작을 하면서 어두워져요.
그렇죠.
그리고 사람이 갖가지 문제가 들어오면서 추해지고, 몸이 아프다거나 환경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게 보면 사단의 역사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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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결국 마귀의 그 원 이름 자체가 파괴시키고 이간질시키고 어, 망가뜨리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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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요. 예, 말씀 안에 쓰시고 예배로 먼저 회복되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런 기도가 어, 자칫 잘못하면 기복신앙으로 돼서 음. 이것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이 기도가 또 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체험되게 할 것입니다. 예, 오늘 어, 능력의 기도자 손명숙 목사님 이 권면 가운데 또 이렇게 깨달음을 주셔서 더 감사하고 어, 또 능력 있는 기도로 많은 분들이 치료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의 시간이 함께 나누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사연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어, 이 사연들은 또 목사님께서 직접 여러분에게 상담해 드리고 기도해 드릴 겁니다.
음.
예, 여러분 마음껏 우리 목사님께 예, 메시지로 여러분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시면 목사님께서 뭐 집회 한 주도 쉼 없이 나가시고 오살리 기도원 또 목요 집회 뭐 계속 예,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눌 시간도 있으니까 그때 가능하면 또 찾아뵙고 기도를 또 직접 받으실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뭐 경제가 너무 어렵고 힘든 그런 연말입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우리가 뉴스를 틀면 너무 혼란하고 너무 시끄럽고 너무 분쟁하고 너무 분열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어찌 됐든 주께로 돌아가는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예. 정치도 하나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경제가 지금 최악이라 그러네요.
아멘, 네,
예. 그래서 밑에 밑바닥에 있는 분들이 너무 어려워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거 한국이 지금 뭐 위기다 이런 말을 하는데 누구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돌보셔야 돼요.
네. 아멘.
우리가 먼저 하나님 뜻을 거스린 삶을 회개해야 되겠고, 예.
아멘.
또 죄악이 난무하는 시대에 예. 우리가 죄를 동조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죠?
네.
예. 그런 부분들은 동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우리는 얼마만큼 지금 죄를 멀리하면서 가려고 하는가.
네.
그래서, 그래서 이 나라가 좀 이제 좀 회개하는 한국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나라가 빨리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사업가들은 사업가대로 아우성이고 자영업자들은 자영업자들대로 전혀 안 된대요.
네.
그래서 어려우니까 더, 더 안 되는 거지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봅니다.
아멘.
예, 많이 무너져 가고 있어요.
그래요.
이상하게.
이럴 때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 예수 이름으로 이미 승리했다. 네. 하나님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잘 되게 하시고 흥왕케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다. 예, 힘을 얻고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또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의 건드리심도 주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을 보내서 아버지 이 땅을 고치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보내서 아버지 주의 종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시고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성도들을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죄악이 난무하는 이 땅을 보시옵시고 아직도 알지 못하여 죄짓는 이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 땅에 아버지 사도행전 십칠 장에 회개하라 명하였으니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했던 시대의 것들은 간과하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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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깨닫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이 땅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아멘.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축복의 사람들로 하나님 늘 함께하는 이 나라의 민족이 되게 하시고 이 열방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손에 손잡고 행복해하고 사랑하고 아버지 함께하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아, 오늘 끝에 또 이렇게 나라와 또 민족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늘 건강하시고 예, 많은 또 우리 시청자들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니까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의 능력의 기도 시간은 이렇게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합니다. 여러분, 어, 늘 기도하는 자가 승리자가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사무엘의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도 늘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